백합, 하얀 백합이 너무 예뻐요. 하얀 백합이 예쁩니다. 하얀 백합. 비가 와서 다 폈습니다. 지기 전에 빨리 찍어야 돼요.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. 저 위에도 있어요. 하얀 백합. 너무너무 향기가 좋습니다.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향기가 제일 좋습니다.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. 하얀 백합은 향기가 좋습니다. 제일 좋아요. 노랑 빨강보다 흰색이 제일 좋습니다.